안녕하세요. 빌딩로드 오동협입니다. 자, 여러분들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저희 회사에도 중개보조원들이 공인중개사 시험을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저도 이 일을 하면서 자격증을 취득한 케이스인데 많이 떨어졌어요. 왜냐면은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 공부를 하니까 밤에 졸립죠. 그리고 또 저는 결혼도 해가지고 애도 있었고, 그러면 애도 봐야 되죠. 개인적인 업무를 보다 보니 공부할 시간을 많이 이제 가지지 못해가지고 시험을 보면 한 문제 차이 떨어지고 아니면 두 문제 차이 떨어지고 목표를 육십 점으로 잡으니까 떨어지더라고요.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면 육십 점이 합격선입니다. 중개업을 하면서 중개 뭐 하자라든가 중개 문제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중개 보조원보다는 공인중개사가 중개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있었고, 최근에 중개업법이 개정이 되면서 공인중개사인지 중개보조원인지 고객에게 얘기를 하는 걸로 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빌딩로드 같은 경우는 명함에 자기가 자격증이 있는지 없는지를 적게끔 해서 고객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중개업법이 개정이 되면서 공인중개사만이 중개 행위를 할 수 있도록 되는 시대가 이제 도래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꼭 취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날짜가 시월 이십구일이니까 앞으로 남은 며칠 안 되는 시간 동안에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자격증을 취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격증 취득하시면은 어떻게 하냐? 빌딩로드에 오셔야죠. 빌딩로드는 항상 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자리를 제가 만들고 기다릴 테니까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 또는 아쉽게 떨어지신 분들도 다 괜찮습니다. 왜냐면 뭐 내년에 또 보면 되니까 취득하신 분이나 취득 못하신 분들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회사를 만들고 싶은 게 제 생각이고요. 여러분들에게 항상 열려있다, 그 얘기 좀 드리고 싶습니다. 많이 피곤하시고 힘드신 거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해봤기 때문에. 그렇지만 꼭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자격증 땄으면 좋겠고요. 영상은 빌딩 투자를 하시는 어떤 고객분들보다는 빌딩 중개를 하고 싶은 우리 공인중개사 후보들에게 꼭 전달해주고 싶은 내용이고요. 그래서 공인중개사를 준비하시고 공부하시는 여러분들 제가 화이팅! 이라고 꼭 얘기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고 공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